이학영 후보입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우리 민주통합당의 미래를 위해서 2012년 총선 대선 승리를 위해서 나와주신 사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심장 민주통합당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런 추운 날씨에도 우리 이 땅에서 새로운 사회를 만들고자 꿈꾸면서 함께한 장애인 형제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참 가슴이 설렙니다. 대한민국 수도 서울입니다. 천만이 사는 곳입니다. 이 이학영이 언제 이 천만 앞에서 연설할 기회가 있으리라 한 번이나 생각해 보겠습니까? 여러분 저 잘 모르시죠? 제 이름이 누굽니까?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기호는 또 잘 타가지고 2번입니다. 2번이 어느 정당의 번호일까요? 사랑스러운 민주당, 민주주의를 지켜온 민주당의, 평화민주당의 승리를 이룬 기호 2번 이학영, 올해의 승리를 위해서 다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목소리를 키우면 겨울이면 기침을 하는 천식이 있습니다. 그건 감기가 걸리면 꼭 따라붙어가지고 4월이 돼야 끝이 납니다. 그래 큰 소리를 하면 제가 기침을 해서 말을 못하게 돼서 오늘 적게 해도 이해해 주십시오. 그 감기를 옮겨준 분이 한 분 계세요. 누구냐고요? 여기 문성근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제일 먼저 감기 걸리고 자기는 먼저 나와가지고 큰 소리로 외치면서 저는 오늘 목소리를 못 내게 합니다. 그러나 이런 분 용감하니까 제가 약간 밉지만 따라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문성근 대표 또 여기 나와 있는 8분 모든 대표와 함께 제가 이학영이 이름은 없지만 새로운 대한민국의 기수로서 시민사회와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목소리 죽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1976년도에 민청학련으로 감옥 살다가 할 일이 없어서 벌어먹고 살 짓이 없어서 제일 처음 온 곳이 서울입니다. 그때 추운 2월 달에 왔습니다. 서울역에 내렸는데요. 돈이 없으니까 어디 가서 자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서울에 돈 없이 오면 어디 가서 잡니까?
안 자보신 분 모를 겁니다. 지금은 사라졌지만 그 대우빌딩 교통센터, 옛날에 교통센터였습니다. 그 뒤에 가면 쪽방들이 쭉 있었습니다. 거기에 하루 돈을 내면 잠을 하루 재워줍니다. 그래서 가지고 남은 돈으로 쪽방을 찾아갔습니다. 근데 쪽방에요, 이 사람들이 촌놈은 알아보고요, 한 10시, 11시 잠들 때쯤이면 이게 방이 따뜻해야 되는데 도로 얼어버려요. 이 사람들이 말입니다. 촌놈들은 불을 넣어준 척 하다가 잠이 들면 새벽이면 빼가버려요. 그래야 옆방에다 또 넣어주는 겁니다. 도르래로 넣어가지고. 제가 그런 세월을 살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서울은 싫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제 서울은 제가 여러분과 함께하는 대한민국의 서울, 미래로 나가는 서울입니다. 제가 이제 서울 시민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을 세계에서 으뜸가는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과 오늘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서울에 와서 돈이 없어서 한 끼에 하루를 먹고 날품팔이를 하고 책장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쌀이 좀 많은 날은 세 끼 먹으려고 밥을 해놓으면 먹다 보면 밥 한 솥을 다 먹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전라도 말로요, 짜고 난단 말이 있습니다. 짜구가 뭔 줄 압니까? 밥이 처음에는 한 솥을 먹으면요, 따뜻하게 잠이 옵니다. 근데 새벽쯤 되면 이게 불어가지고요, 위가 빵빵해집니다. 위가 찢어지기 시작합니다. 온 방을 기어다닙니다. 땀이 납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짜구가 나는 겁니다. 저는 그런 짜구 나는 세월을 서울에서 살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가난한 사람들 아픔을 합니다. 저는 다시는 이 땅에서 오늘 2012년 대한민국 서울에서, 대한민국 곳곳에서 가난해서 짜고 나는 사람이 없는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러다 재벌집 담을 넘었습니다. 왜냐고요? 지금 조선일보가 강도라고 하는 최원석과 동아건설 재벌집 담을 넘었습니다. 이 짜고 나는 세상, 없는 놈은 평생 없는 세상, 학교도 못 다닌 놈은 직업도 없는 세상. 그런데 요즘은 대학을 나와도 직업이 없습니다. 그런데 박정희 정권은 하수인이 되어가지고 재벌들이 돈 갖다 바치고 민중들을 탄압하고 재벌집 담을 넘어야 되겠다, 돈을 빼다가 운동을 해야 되겠다, 박정희 정권 없애야 되겠다 해서 그러다 잡혀갔습니다. 잡혀갔더니 너는 어떻게 강도 당하게 생겼다?
감옥에 가서 이런 겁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도 마음은 편하지 않습니다. 재벌의 담을 넘는 심정으로 이 땅의 강자들, 미국 재벌, 금융 월가를 대표해서 한국을 빨아먹으려고 FTA를 체결하는 세력들, 이 세력들 절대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의 촛불과 여러분의 투표 한 장을 가지고 이제는 재벌집 담을 넘고 이제는 국회를 넘어서 대한민국 국회를 바꾸고 정부를 바꿔서 강자들의 세상을 없애겠습니다. 여러분! 평생 시민운동을 해왔던 제가 왜 민주통합당에 왔겠습니까? 기성 정치인들만 가지고는 안 되기 때문에 왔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왜 서울시장으로 왔습니까? 기성 여의도 정치만 가지고 실망한 시민들, 국민들에게 2012년 총선 승리하기 위해서, 대선 승리하기 위해서 이명박 정권을 심판하고 강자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제가 왔습니다. 시민과 함께 2012년 시민혁명을 이루겠습니다. 대한민국 새로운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러면 안 돼요. 이제 저녁에 목이 갈라져가지고 내일 연설을 못합니다. 그래서 쉬어가는 타임으로 하나 읽겠습니다. 뭔가 맞춰봐서. 풀이 눕는다. 비를 몰아오는 동풍에 나부껴 풀은 눕고 드디어 울었다. 날이 흐려서 더 울다가 다시 누웠다. 풀이 눕는다. 바람보다도 더 빨리 눕는다. 바람보다도 더 빨리 울고 바람보다 먼저 일어난다. 바람보다 늦게 누워도 바람보다 먼저 일어나고 바람보다 늦게 울어도 바람보다 먼저 웃는다. 날이 흐르고 풀뿌리가 눕는다. 60년대 이승만 독재 정권 하에서 남북 대결 반공냉전 체제하에서 가슴 아파하면서 시를 썼던 우리 위대한 시인 김수영 시인의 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풀입니다. 잘난 것 없고 가진 것 없는 우리 모두는 풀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학영은 풀로 살아왔습니다. 감옥에 가서 평생을 청춘을 보냈고 물고문 강목으로 두드려 맞았고 감옥에서 냉병으로 천식을 얻었고 그래서 이제는 큰 목소리도 제대로 할 수 없는 이학영은 풀입니다. 3천만 아니 5천만 남북 합해서 8천만 여러 풀들과 함께 이제 2012년 풀뿌리 혁명을 이루겠습니다. 여러분.
폭정의 세월 하에서, 독재 정권 하에서 돈 가진 자들, 권력을 가진 자들을 탄압하여서 풀로 눕고 사신 대한민국 5천만 국민 여러분, 8천만 우리 동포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풀로 다시 살지 맙시다. 풀은 이제 일어나야 됩니다. 2012년 새로운 대한민국, 풀뿌리 대한민국, 풀뿌리 혁명, 시민 정치혁명을 이룹시다. 여러분, 이학영이 풀로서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 생명과 평화의 나라, 자연과 인간이 공존하는 나라, 남과 북이 평화협정을 맺어서 평화로운 통일 조국을 이루는 나라, 동과 서가 갈등하지 않고 손을 잡는 나라, 부자와 가난한 자도 서로 도우면서 함께 더불어 사는 평화.
이학영 후보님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번째.